그리고 이제 다섯 번째입니다. 이제 이런 문제를 가지고 고객이 이제 지속적으로 지금 샵에 찾아와서 언성을 높이고 전화를 계속해서 영업을 못하게 하고 이런 자꾸 뭔가 샵의 운영을 방해하려고 하는 이제 조짐이 보이는 거예요.
예.
이럴 때는 이제 어떻게 대응을 할 수 있을까요?
일단은 그런 거를 사진을 촬영한다든지 동영상을 촬영한다든지 뭐 녹취를 한다든지 이렇게 해서 증거를 확보하시고요.
음, 음, 음,
그 정도가 정말 심하면은 일단은 업무 방해, 형법상 업무 방해 행위에 충분히 해당할 소지가 있으니까 경찰에 신고하시는 게 제일 좋은 방법 같습니다.
음. 음, 이제 요즘은 인터넷이 워낙 발달을 하다 보니까 고객이 이런 문제에 대해서 이제 인터넷에 많이 올리는 거예요.
예.
이제 있었던 일 자체를 올리는 경우도 있지만 또 어떤 경우에는 살을 좀 보태서 올리기도 하고 이런 인터넷에 올릴 경우에 또 원장님들이 어떤 대응을 할 수 있을까요?
그렇죠. 예. 일단은 그 내용이 만약에 사실인 걸 수도 있고 허위 내용일 수도 있어요.
음,
근데 그 사실이든 허위 내용이든 인터넷상에 그런 내용을 올려서 이 에스테틱 샵이라든지 대표자의 명예를 훼손한다면은 그것은 형법상 명예훼손죄. 만약에 인터넷에 올렸기 때문에 정보통신망 이용 촉진 및 보호에 관한 법률상의 명예훼손죄가 해당할 수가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일단 그런 내용을 캡처를 하시고요.
음,
일단은 이게 증거를 확보한 다음에 형사고소를 진행하시고, 그리고 이미 인터넷에 올려져 있는 내용에 대해서는 그 당사자한테 일단 삭제를 요청을 하시고요.
음, 음,
만약 삭제를 안 한다 그러면 향후에 이제 소송을 하면서 거기에 대해서 이제 가처분 소송을 진행을 해서 이제 그 인터넷 관리자한테 이걸 내려달라, 삭제해달라 요청을 해서 삭제를 하시면 됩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이런 행위로 이제 삭제를 그렇게 권유를 이제 주장을 하시고요. 근데 이미 올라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걸 보고 타격을 받을 수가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그거에 대해서는 향후에 이제 민사상 손해배상 청구까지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청구를 할 수 있다.
예.
그렇군요. 우선 이 첫 번째 사례를 저희가 이제 법률적으로 검토를 해봤는데, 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제가 이런 얘기는 그냥 설명만 드리는 건데, 중요한 건 항상 증거를 남겨놓으셔야 돼요.
아, 증거.
그래서 캡처 무조건 하셔야 되고, 뭐 업무방해 행위 같은 경우에도 뭐 이제 있을 때마다 경찰에 신고하시는 것도 괜찮고, 왜냐하면 경찰 신고 내역이 남으니까.
음, 남으니까,
그래서 증거를 어떻게든 확보를 하셔야 돼요.
이제 샵에 있는 CCTV도 다 증거가 될 수 있고,
당연히. 예, 그리고 뭐 샵 CCTV 같은 경우에도 제가 지금 알기로는 한 달? 그 정도 되면 이게 이제 용량 때문에 뭐 빠른 건 보름만 해도 이게 다 삭제가 되거든요.
음, 네, 음, 네.
그런 행위가 있을 때마다 바로바로
만약 그거를 내가 휴대폰을 가지고 고객한테 직접 찍었다면 고객 동의 없이 찍은 게 또 문제가 되지 않나요?
아니, 그건 뭐 큰 문제 없습니다.
전혀 문제 없습니까?
예. 그런 어떤 이제 예를 들면은 이런 거죠. 뭐 초상권 침해라든지 그런 게 될 수는 있겠지만, 이거는 어떤 나의 피해받은 부분에 대한 목적 때문에 하는 거기 때문에, 예, 어떤 범죄에 이용하기 위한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 걸로 하기 때문에 나를 방어하기 위한 수단이다.
예, 문제 안 됩니다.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첫 번째 사례를 한번 봤는데요. 실제로 이 사례가 문제가 되어서 원장님께서 저한테 연락을 주셨고요. 제가 또 이 문제에 대해서 이제 변호사님한테 이런 내용을 넘겼는데 심심치 않게 이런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서 제가 영업을 다니면서도 이러한 문제 때문에 사실 되게 고민을 많이 하거든요. 우리 뒤에도 이런 피해 사례들이나 고객 때문에 이런 문제들이 많은데 또 요 다음 사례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